공주!
언니는?
어?
짜증나.
누가 머리 그러니까 칼치겠어?
방에서 그러는 거야.
이렇게.
응?
이렇게.
영아.
이것들이. <laughs> 에이, 잘 갔다 와. 아, 아빠도 같이 오면 좋은데.
맞아.
아빠 지금 갈까?
어, 와.
와.
아빠 비행기표 끊어줄 테니까 내일 와.
사랑해.
아빠 사랑해.
사랑해요.
밥 아직 안 먹었지?
오, 침실도 좋다.
한국 후쿠오카시.
가까우니까.
맞아.
건강식이야. 우와. 많이 주네. 우와.
이거 오토시야 돈 내고 먹는 거.
돈 내고.
자릿세, 자릿세. 300엔.
자, 우리 재밌게 여행하자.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화내지 말고.
재밌게 여행하자.
맛있죠?
엄청 부드럽지. 엄청 되게 부드럽지. 그치? 엄청 맛있지? 그냥 사진으로 보면 남이 엄청 커 보이는 줄 알고.
웃기다. 근데 사람 진짜 많다. 나고야랑 다르게. 가자. 나고야 지금 알지? 이 시간대 그러면 진짜 죽은 자의 도시. <laughs> 무서울 정도로.
어, 정말 인기척도 없었어. 돈키호테에 와서 면세를 받으려고 했는데 여권을 안 가져온 사람이 있다?
편하다.
<laughs> 저희는 밤에 돈키호테를 갔다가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더우신가요?
아, 더워요. 아.
지금 여기가 20 몇 도지?
信じられません。
25도.
25도가 이렇게 덥구나.
오, 공사장. <laughs> 공원인 줄 알았어.
어? 일본의 공사장?
공사장. 여권을 안 들고 와서 우리가 일찍 오는 걸 수도 있어.
그래, 우리 여권 들고 갔잖아? 그러면은 면세 채우려고 더 샀어.
맞아.
근데 이미 면세 채우긴 했어.
어, 그것도 맞아. 가루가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한국보다.
꽃이 들폈나?
쇼핑 끝! 이제 씻고 자자. 갈 수 있겠어?
뭐?
밥 먹으러 갈 수 있겠어?
30분만 더 있다가.
다시 자자. 집 먹으러 갑니다.
김보인 영상에 나 똥 싸는 거 했어.
쟤는 똥을.
엄마 예쁘다.
그치?
어, 예쁘다.
일본 돈 많은 아줌마 같지?
어. 되게 우아해 보인다.
응.
돈 챙기랬지?
화내지 말았으면 좋겠어.
후쿠오카 대구?
가보자.
여기 엄청 큰데 크게 있나? 이렇게 한 바퀴 돌까? 아니면 엄마 여기 먼저 1층 다 돌고.
이쁘다, 이쁘다.
예뻐, 예뻐. 엄마 정원 같아.
어.
<laughs>
뭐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뭐야, 여기가 구시다 신사인데 명성황후를 시해한 칼이 보관돼 있는 곳이야. 그래서 여기에서는 참배하거나 그러면 안 되고 아주 꼿꼿하고 도도하게 다니라고.
유명한 곳이네. 아, 오케이. 고개 빳빳이 들고.
알겠지? 명성황후를 시해한 칼에 뭐라고 써져 있냐면은 늙은 여우를 찔러 죽였다고 꼭 써져 있어. 너무 몰라. 몰라? 구워 먹어. 토리.
키 큰 사람은 못 들어오겠다.
어. 머리 부딪힐 것 같아.
키 큰 사람은
겹벚꽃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얘도 다 지내.
응.
왜 저러는 건데? 엄마 딸 왜 저러는 거냐고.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하나, 둘, 셋.
이건 뭐야? 와.
무슨 공연장 같이 돼 있어.
여기 집 밤에 불 켜주고 하면 진짜 예쁘겠다.
어.
롯데월드 온 것 같다.
신밧드의 공도 있어.
어, 맞아. 응. 엄마, 우리 여기 잠깐만.
아, 진짜 물. 이곳이 나카강입니다. 무섭다.
저거. 해파리지, 엄마.
어.
바닷물인가?
아, 좋다. 사람 없어서.
예쁘다, 근데 확실히 엄마, 그치?
이거 무슨 부케 같아.
풍성하잖아.
어.
예쁘다.
어떻게 이게 벚꽃이야?
데이지야, 데이지. 어머, 유럽 같아, 무슨.
너무, 야, 너무, 너무 멋있다.
어.
大丈夫ですよ。はい。3名様でよろしいですか？
네.
4500円です。
はい。現金で大丈夫ですか？
現金でお願いします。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름인데?
그러니까, 와.
My name 箸のぜひこう来るときに手を振ってみてください。
손 흔들어줘, 유명인처럼.
今私の願い事が叶うならば、希白い翼つけてください。この空に翼を広げ飛んで行きたいよ。悲しみのない自由な空へ翼はためかせ行きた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 탔어, 한 번에. 엄마 다 탔어? 잘했어.
근데 이런 데는 거기 우리나라 우리도 나라 마냥 천가 걷게 안 했고 그런 걸 안 해놨다.
어. 어머, 고기가 엄청 많아.
여기입니다. 내 얼굴에 벌레 있지?
住所、電話番号お願いいたします。で、予約制ではありませんので、
응.
ともう一つ貸し切りのお風呂があります。
오, はい。
で、ここも予約制ではありませんので、入浴中にして、こちらがプライベート、はい、
はい。
물을 참 못다.
温泉です。
온천.
はい。
개인적.
응.
はい。
지금 빨리 나갈까? 나가서 그 유후인 시내 어두워지기 전에 보고 사와서 여기서 먹을까?
사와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저기 너무 좋아가지고.
그치? 또 저기 밖에서 앉아가지고 먹고 싶지 않아?
응. <laughs> 김치볶음밥 김.
<laughs> 먹어.
내가 얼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것도 먹는 거야?
응.
밥 먹느라 정신없는 우리 엄마.
비싼 밤이야.
여긴데? 문을 닫았네.
아, 그러네. 밑에서 사자. 밑에도 있겠지.
쭉 역까지 내려가자, 그러면. 뭐 좀 살래? 가볼래? 들어가볼래?
이쁘지?
괜찮지? 응. 이쁘지?
보라 이쁘지?
어떤 거 같아? 예쁜 거 같지?
괜찮아. 어.
<laughs>
즉석.
그러니까 완전.
어, 충동 구매.
아. 언니랑 엄마 먼저 보내고 혼자 가고 있습니다. 힘들다고 먼저 갔어요. 난 야키토리를 사기 위해 이리저리 헤매다가 샀습니다. 여기가 지금 27도거든요. 진짜 여름. 아, 진짜 야키토리 집은 테이크아웃이 안 되는구나. 아, 힘들어. 집에 다 왔다.
때마침 잘 왔구만.
내가 포도 씻을게. 포도는 밥 다 먹고 먹을 거지?
그래, 포도.
어.
야, 나 아까 죽는 줄 알았다?
왜?
저기 들어가서 발 닦는데 개구리가 있는 거야. 근데 처음에 나 가짜인 줄 알았는데 소리 질러와서 엄마한테 봐달라고 했는데 얘가 움직여 있는 거야. 그래서 엄마가 잡아가지고 이렇게 빼줬어.
내가 체크인하는 사람이었어.
아, 그 사람들이 키 큰 남자들? 위에는 올리면 안 되겠다.
뭔지 알아?
와요 고자이마스.
와요 고자이마스. 밥 먹고 거기까지 그냥 산책하고 올까?
응.
<laughs> 그 뭐냐 뭔데?
갖고 왔어. 밥 먹으러 갈 때.
그거 쓰고 먹으려고?
응.
<laughs> 귀엽대.
산책하면 이쁘겠다.
그치?
오하요 고자이마스.
와요 고자이마스. 이렇게
많이 먹어. 산에.
엄마 일본 진짜 엄마 같지?
야, 산에 가려면 얼른 많이 먹어.
응.
응.
네.
일본 엄마 같다고 엄마?
어, 엄마 일본 엄마 같아.
응. 그렇게 머리하고 있으니까.
어, 바쁜 일본 엄마.
어. すいません、デザートお願いします。
커피도 먹자.
아, 그래, 내가 커피 해줄게, 커피 해줄게.
아, 그래.
엄마 해줘. 야, 연한.
뜨거운 물 섞어줄까? 이거?
응. 유후다케 산에 갑니다. 아, 근데 봐야 돼. 유후다케 산 어떻게 가는지. 어? 핸드폰이 여기 있다.
혜선이 이쁘게 입었네.
이뻐?
응.
아니, 저거 너무 더울 것 같아요.
모자 하고. 산에 가면 이거 모자 머리도 묶고 말걸.
응.
응, 이제 올라가면 묶어야지.
응.
여기 보세요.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갈게요. 등산하러 가보겠습니다.
등산 시작! 불까지 끄고 나는 우리 엄마 시작.
우리는 다 키고 몸만 띨렁 나오는데. 失礼します。はい。
どうも。
はい、荷物預けてもいいですか？
はい。はい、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산 봐. 와, 등산하기 딱 좋다. 엄마 이쪽으로 가야 될걸? 내가 어디 쪽으로 왔다? 아니, 나 이쪽으로 갔었다.
모자.
이미 진 거 아니야? 엄마, 손으로 하지 마. 물려.
벌도 물어?
어, 물지.
쏘지.
쏘지. 와, 여름 날씨네. 9시 반밖에 안 됐는데.
벌이 엄청 많다. 너무 무섭다. 어? 소리 나, 벌 소리. 아, 무서워.
그렇지, 그렇지.
길 건너서 가면 안 돼? 길 건너서 가보자. 엄마가 저기 가보고 싶어 했잖아, 길 건너서.
길이 거기 있나?
가보자.
벌 봐라.
벌?
벌 많다, 나가자.
그래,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벌 많다, 벌 많다, 벌 많다. 어, 더워.
이쁘다.
그러니까.
살찐 알프스 소녀 같아. <laughs> 통통한 알프스 소녀.
곧바로 지금 산에 가는 거지?
응.
진짜?
한시차는 없고 2시 3분 이거지.
한시차가 아예 없네.
어.
2시 3분 걸 타야 되나 봐.
아무도 저거 다 죽어가잖아, 몰라.
그니까. 어, 근데 저기 저거 다 벚꽃이다, 벚꽃. 와, 너무 멋있다, 그치?
우와, 몽골 같아.
그니까. 와. 대박.
저 나무 있는 데 가보자. 뭐가 많은데? 저기 푸릇푸릇하게. 어.
와, 진짜 험하다. 와, 다 돌산이야.
ゲームオーバー。
こんにちは. 사람 만나니까 인사하고 가네. 여기도 똑같이. こんにちは 이러고. 내려가서 버스 타고 로프웨이 갈까? 아니야.
기분이 어떻다고? 좋다. <laughs> 여행 와서 산 타니까 행복하지? 어. 여행 와서 산 타니까 행복하지?
그러니까. 근데 우리 이걸 포기하려 함.
와. 와. 진짜 멋있다.
더 올라가 보자, 언니.
좀 올라가보자. 저런 게 보이니까 신이 난다.
그러니까.
와. 와.
대박. 엄마 이거 봐봐.
예.
너무 예쁘다, 진짜.
아, 와, 진짜 예쁘다.
그치? 어. 완전. 아, 여기 예쁘네. 하나, 둘, 셋. 보자, 여러 개.
이제 내려가자.
내려갈 때 다리 힘 꽉 주고.
너 그게 전부야?
뭐?
너 그게 전부야?
응, 더 먹어.
6개 갖고 왔어.
<clears throat> 근데 내가 어제 하나 먹고.
응.
그 떡 내놓고 이거 먹어.
아니, 안 먹, 안 먹.
바나나.
그럼 이제 좀 다 먹어.
떡 다 먹어.
숨기느라 몰랐던 편백. 1등 당첨될라나 봐.
벚꽃잎이 막 흩날린다.
너무 예쁘지, 엄마? 내려오는데
여기가 거실, 베란다, 정원, 침실, 세면대, 욕실, 노천탕.
아, 좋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지. 근데 너무 좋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우리 얼른 씻을까?
씻자. 땀이 쩔었어, 진짜.
아, 진짜 너무 힘들어.
빨리 탕에 들어가자.
어. 그렇지 않아?
어.
가슴에 잡아서. 그래서 위에 뭐 그냥 그거 조끼 하나만 걸쳐.
걸쳐. 아, 좋다.
개운해.
응.
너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죽었지. 이게 뜨거운 게 열을 뿜으니까 주위가 다 죽는 거야.
저거 온천 때문에 허옇게 된 거 같아, 탱크도. 이거 온천 물이야, 이게? 뜨거워, 많이 뜨거워?
오, 그래, 따뜻하네. 오, 뜨거, 오, 뜨거.
우와, 우와.
오, 뜨거. 오, 뜨거. <laughs> 부모님 왕따 당해. 내가 머리 모아줄게. 이따 들어와 봐봐.
나 이거 집에 사갈래. 맛있다. 내 입맛인데?
저 버스는 여기서 호텔에서 운영하는 거야?
내 거야 먼저 따라줄까? 맛만 봐, 맛만 봐봐.
아, 저 뜨거운 밤 마지막 밤 잘 지내자.
한국말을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맞아요.
한국 사람이에요. 아, 진짜요? 아니에요?
예.
네.
대구에서 왔거든요. 예.
너무 웃기네.
밥 맛있어.
응. 바로 맛있네.
엄마 요즘에 일본 쌀값이 올라가지고 2kg 차가 4만 원이다?
2kg짜리가?
어, 2kg가.
하이.
배고프다. 그래. 저 콩나물국수 나오네.
그지? 여기 밥이 안 나온대.
이게 좋은 거야?
뻥이야.
무서워.
오, 너무 이쁘다, 언니.
내가? 필요 없겠어? 괜찮겠어?
그걸로 돼?
야, 여기서 이건 새우도 하나씩 먹어.
이것도 먹어봐.
알겠어. 아니, 엄마가 이게 이거 처음에 이걸 선택한 거야. 이거 뭐 궁금하대.
응.
근데 이거 먹어, 이거 시키는 거야.
Like my sisters, watch them and you'll know there's nobody else like my sisters. They're working, always on the go.